광물이 부족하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예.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올 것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간헐천이 곧 열릴 겁니다. <laughs> 간헐천이 열리는 대로 로봇을 보내겠습니다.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레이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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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동맹이 전투 중이다.
한다면 한다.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 난 나쁜 남자야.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또 없지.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형님이라고 시간 낭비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나는 나쁜 남자야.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
업그레이드 성공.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바보는 약도 없지. 열받게 하지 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생각해보지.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에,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바보는 약도 없지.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시간 낭비하지 마.
대기 중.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명령을 기다린다. 혼돈의
열받게 하지 마라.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분노를 깨워라.
요리하러 가볼까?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불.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다.
대기 중. 작전 개시.
연료 채웠습니다.
아이나 동생.
우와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아, 아, 제 말은 아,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아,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명령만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열받게 하지 마. 바보는 약도 없지. 사나이라면 난 나쁜 남자야.
무선 교
시간 낭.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그래서
대기 중. 맡겨주십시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난
연료 채웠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이봐, 빨리 하자고.
채널 이상무.
필요한 게
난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우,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간헐천이 다시 돌아옵니다. 전지전능한 벨시르님이 예언하신 대로요. 오, 준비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성공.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열받.
광물이 필요하다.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짓거릴 셈인가? 열. 시간 낭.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시간 낭비하지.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난 나쁜 남자야.
인가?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전투 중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또 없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연료 채웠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동맹이 전투 중이다.
오지랖 넓기는
다시 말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시간 낭비하지 마라.
휘필린 바닥이 나가신다.
강력하게.
동맹이 전투 중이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건 뭐지? 알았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동맹이 전투 중이다.
말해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열받게 하지.
동맹이 전투 중이다.
대기 중. 요원 이동 중.
이봐, 빨리 하자고. 때가 왔군.
난 나쁜 남자야.
출동입니까?
난 나쁜 남자.
랩지아비. 요원 이동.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
위선 반드시 복수하리라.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현재 최대 출력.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구워버리자.
열받게 하지 마라.
아이어의 빛을 내뿜어라. 이쿠덜 업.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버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승리의 향기로군.
분노를 깨워라. 필요한 게 뭔가?
이 무법자는 기력이 다한 것 같은데 주점에 들르면 정신을 차릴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다.
마음에 드는군.
우리 병력이 아주 박살났어.
반드시 복수할.
이거면 충분해.
채널 이상무.
분노를 깨워.
무슨 일이죠?
기다리기도 싫어.
네.
열받게 하지 마라.
튀겨버리죠.
안 좋은 일인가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다들 올라타라.
난 나쁜 남자야.
이 멍청이들. 라이브나 좀 할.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